여러분, 혹시 마음속 깊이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있으신가요? 이루어질 듯 보이지 않아 낙담하고 주변의 시선에 힘겨워하며 홀로 괴로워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간절함과 고통, 그리고 놀라운 응답에 대한 감동적인 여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약성경 사무엘상에 등장하는 한나라는 여인의 삶을 깊이 있게 조명합니다. 한나는 사랑하는 남편 엘가나의 아내였지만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하는 슬픔 속에 살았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자녀를 갖지 못한다는 것은 큰 수치였고, 더욱이 엘가나에게는 브닌나라는 또 다른 아내가 있었는데 그녀는 끊임없이 한나를 조롱하며 고통을 더했습니다. 매년 실로에 있는 성소로 예배를 드리러 갈 때마다 한나는 브닌나의 모진 말들에 상처 입고 괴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먹지도 못하고 깊은 슬픔에 잠긴 한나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아프게 합니다. 남편 엘가나는 그녀를 위로하려 했지만 한나의 마음속 깊은 갈망은 쉽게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절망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홀로 성소로 나아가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눈물로 얼룩진 그녀의 기도는 간절함 그 자체였습니다. 아이를 낳게 해주신다면 그 아이를 하나님의 종으로 평생 헌신하겠다는 눈물의 서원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술에 취한 듯 간절히 기도하는 한나의 모습을 보고 당시 제사장 엘리는 그녀를 책망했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자신의 억울함과 간절한 마음을 솔직하게 토로했고 엘리는 그녀의 진심을 깨닫고 평안을 빌어주었습니다. 놀랍게도 한나의 기도는 응답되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낳았고 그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습니다. 약속대로 한나는 사무엘이 젖을 떼자마자 그를 실로의 성소로 데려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쳤습니다. 어린 사무엘은 그곳에서 엘리 제사장 밑에서 자라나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이자 사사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나의 끊임없는 눈물의 기도, 그녀를 괴롭혔던 브닌나와의 갈등, 그녀의 간절한 서원, 그리고 기적적인 응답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또한 한나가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후 그녀의 입에서 터져나온 감사의 찬양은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선사할 것입니다. 우리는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힘, 간절한 기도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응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계시거나 간절한 소망을 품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이 작은 위로와 용기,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영상을 클릭하셔서 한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그녀의 눈물과 기도가 어떻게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되었는지 함께 확인하시고 여러분의 삶에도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심어보시길 바랍니다.